안녕! 이 세상에서 힘들게 살고 싶은 사람이 있을까? 할머니도 할 수만 있다면 힘든 일을 피하고 싶어. 그런데 오늘은 특별한 잘못 없이 힘든 상황에 처해 어려움을 겪게 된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. 이 사람은 예수님과 닮은 점이 많아. 요셉은 열일곱 살이었는데 그 형제와 양을 칠 때 일어난 형제들의 잘못을 아버지께 말했어. 요셉은 야곱의 열두 아들 중 열한 번째로 태어나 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고 살았어. 어느 날 요셉은 부모와 형제들이 자신에게 절을 하는 꿈을 꾸게 되고 그것을 가족들에게 말하게 돼. 그렇잖아도 요셉을 시기했던 형들은 그의 꿈 이야기를 듣고 더 미워했어. 어느 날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이 양떼를 치는 곳에 찾아갔던 요셉은 형들에 의해 구덩이에 던져지고 말아. 하지만 요셉을 죽이려던 형들은 마음을 바꿔 그를 지나가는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아버려. 미디안 상인에 팔려 애굽으로 간 요셉은 바로의 신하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일하게 됐어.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모든 일이 잘 됐어. 요셉을 지켜본 보디발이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고 자기 재산을 다 맡겼어. 하지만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곤경에 빠뜨려 누명을 씌웠어. 화가 난 보디발이 요셉을 감옥에 가두고 말아. 그 감옥은 왕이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어. 졸지에 감옥에 갇히게 된 요셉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감옥 관리자에게 은혜를 입게 돼. 감옥 관리자가 죄수를 요셉의 손에 맡겼어.
그러던 중 요셉이 왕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줬어. 요셉의 꿈 해석대로 술 맡은 관원장이 다시 왕 앞에 서게 됐어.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 자신의 죄 없음을 왕에게 말해달라고 부탁했지만 그가 복원된 후 요셉을 잊어버렸어. 이 년 정도 지난 후 왕이 꿈을 꿨는데 그것을 해석할 사람이 없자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고 그를 추천했어. 왕의 꿈 해석을 하기 위해 요셉이 왕 앞에 서게 됐어. 요셉은 하나님께서 칠 년 풍년과 칠 년 흉년을 계획하셨음을 해석하고 그 대책을 말했어. 이 일로 요셉은 애굽 총리의 자리에 오르게 됐어. 그때 요셉의 나이가 삼십 세였어. 요셉은 약 십삼 년 정도를 죽음의 고비, 노예 생활, 감옥 투옥까지 사람이 갈 수 있는 최악의 바닥까지 내려갔어. 요셉과 예수님의 인생길이 정말 비슷한 것 같아. 요셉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을 찾아 세겜에 갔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죄인들을 찾아 이 세상에 오셨어. 요셉은 형들에 의해 은 이십에 팔렸고 예수님께서는 유다에 의해 은 삼십에 팔리셨어. 요셉은 형들 때문에 노예로 죄수로 살아야 했고 예수님께서는 종교가들 때문에 채찍으로 매를 맞고 온갖 치욕을 당하셨어. 요셉이 당했던 고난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당하시게 될 고난의 그림자가 아니었을까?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보자. 사랑해!